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낮아지셨어요.
바르게 알아요. 재밌는 종려주일 놀이북 시간이에요. 오늘 교사 도움 자료는 학생용 놀이북과 그림이 같아요. 하지만 조금 다른 게 있어요. 바로 카드 크기 차이예요. 교사 도움 자료에 있는 카드가 학생용 그림보다 조금 더 큽니다. 이거는 언제 사용할까요? 방법 일 게임을 할 때 교사 도움 자료 카드를 이용해 게임을 하도록 합니다. 여기 여기 예수님을 찾아라 놀이. 오늘은 짜자잔! 예수님 찾기 카드 게임을 하며 나를 위해 낮아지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찬양해요. 종려주일 활동은 종려주일 놀이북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나를 위해 낮아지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카드 게임을 해볼 거예요. 먼저 도안대로 카드를 뜯어요. 짜잔! 카드를 모두 다 뜯은 친구는 다른 친구와 카드가 바뀌지 않도록 뒷면에 나만의 표시를 해주세요. 여섯 장 모두 나만의 표시를 합니다. 친구들, 모두 나만의 표시를 했나요? 그럼 카드가 몇 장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장의 카드가 있어요. 그중 테두리에 알록달록 표시된 카드가 어디 있는지 찾아볼까요? 슉슉슉. 어? 여기 있네요. 아, 이렇게 테두리에 알록달록 표시된 카드가 메인 카드예요. 메인 카드 안에는 여러 그림이 있어요. 어떤 그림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아기로 오신 예수님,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시며 섬기시는 예수님, 고난받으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 무덤에 묻히신 예수님. 모두 잘 대답해 주었어요. 이 모든 그림은 나를 위해 낮아지신 예수님의 모습이에요. 이제 나를 위해 낮아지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카드 게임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선생님이 들려주는 게임의 규칙을 잘 듣고 시작해요. 첫 번째 방법. 메인 카드를 제외한 다섯 장의 카드를 각자 들고 선생님이 설명하는 카드를 찾아 여기, 여기 외치며 내려놓아요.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신 예수님, 무덤에 묻히신 예수님,
고난받으신 예수님,
여기,
아기로 오신 예수님.
여기.
두 번째 방법. 메인 카드 한 장은 가운데에 놓고 그 주변에 반 카드를 모두 모아 엎어놓은 후 한 장씩 뒤집으며 메인 카드와 같은 그림을 찾아 내용을 외쳐요. 빨리 말한 유아가 카드를 가져가 카드를 많이 모읍니다. 세 번째 방법. 메인 카드 한 장을 계속 가운데에 놓고 유아들은 자신의 카드 다섯 장을 뒤집어 자기 앞에 둬요. 교사의 하나, 둘, 셋 구호에 맞춰 유아들은 동시에 가장 위의 카드를 뒤집고 메인 카드에 있는 그림 중 자신의 카드 그림 속 예수님을 찾아 외친 후 카드를 가운데에 내놓아요. 카드를 가장 먼저 없앤 친구가 이기는 게임입니다. 유아의 연령을 고려하여 난이도를 조절해 게임해주세요. 그림을 찾은 후 낮아지신 예수님에 대해 유아가 자신의 말로 설명할 수 있게 해주세요. 다섯 장의 카드에 있는 예수님 외의 그림은 크게 의미를 두지 않아요. 모두 잘했어요. 오늘의 카드 게임은 나를 위해 낮아지신 예수님을 친구들이 항상 기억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한 놀이예요. 집에 가져가서 가족에게 카드를 보여주고 오늘 배운 예수님을 전해보세요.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찬양하는 가족이 되기를 바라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나를 위해 낮아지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매일 찬양하는 어린이가 될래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꼭 기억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